안녕하세요. 그래요. 오늘은 아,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, 아, 그레이 스승님이고요. 어, 음, 아침 일찍이라 목소리가 잠겨 있고요. 어, 오늘은 뭐 무역 얘기는 이제 다 여러분들 동영상 보시면 아시니까 그냥 오늘은 어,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습니다. 요즘에 주식 얘기를 오늘은 좀 할 거고, 뭐 어디다 투자하라 이런 게 아니고 그냥 제가 보는 관점에서 어, 그냥 어, 주식 시장을 좀 얘기할 거고, 그다음에 아, 뭐 대부분 이거를 보시게 된 사람들은 무역을 해보고 싶고 수, 수입이나 수출을 해보고 싶은 사람들이 검색하다 많이 볼 테니까, 뭐 요즘에 근데 그 언택트 사업이라 그래서 그 코로나 때문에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뭐, 뭐 하버드 교수가 쓴 글도 있고 뭐 많이 나오더라고요. 제가 보는 관점에서의 포스트 코로나는 어떻게 될 건가, 그것도 그냥 한번. 그래서 오늘은 개인적인 제 생각을 얘기하는 거지 뭐 팩트라던가 아니 뭐, 뭐 그걸 장담한다거나 그런 건 아니니까 그냥 어 그냥 듣고 흘려보낸다 생각하시고 그냥 어, 틀어놓고, 예, 한번 이런 견해도 있구나, 어, 미스터 그레이는 이렇게 얘기하는구나 라고 그냥 듣고 흘리시면 돼요. 예. 일단 저는 아, 뭐 포스트 코로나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하자면 많이 바뀔 거라고 그러죠. 어, 뭐 이전으로 돌아갈 수 없다고 그러겠죠. 예. 근데 저는 돌아간다고 봅니다. 예. 왜냐? 인간은 게으른 존재거든요. 예. 우리 마스크 벌써 안 쓰잖아요. 예. 인간은 물론 위기의식은 한번 경험했기 때문에 갖고 있겠죠. 그게 이제 학습 효과라고 할 수 있지만, 학습 효과는 있지만 바뀌진, 인간의 삶이 바뀔진 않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원래 상태대로 돌아간다. 다만 어, 예를 들면 그 아까 말씀드린 언택트 사업처럼 이제는 비대면 사업이 더 활성화될 가능성이 크다.
음, 이런 코로나 사태를 대비해서 기업들은 언택트로 뭐 물건을 구입하든 뭐를 살 수 있는 방법. 왜냐면 지금 예를 들면 택트, 오프라인으로 사던 사, 사업들이 굉장히 손해를 많이 봤거든요. 사람이 없으니까. 그래서 이제는 가지 않아도 살 수 있는 방법을 만드는, 어, 사업장들이 많아지기 때문에 그쪽으로는 개발이 조금 될 수는 있죠. 예. 다만 일반 우리 서민들한테는 굉장히 안 좋은 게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없어질 겁니다. 예. 제가 늘 말했듯이 경제, 경제가 좋을 적은 없지만 이렇게 단기간에 빚을, 나라 빚이 많이 늘어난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뭐 돈 나눠주고 있죠. 예. 왜 나눠주겠죠? 그만큼 돈이 안 벌린다는 얘기죠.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? 그 빵꾸난 거를 이게 좀 회복되면 어디선가 걷어야겠죠? 어디서 걷을까요? 세금에서 걷는 거예요, 결국. 보이지 않게. 예. 우리가 알 수가 없죠. 예. 주는 거는 생색내고 주지만 거둘 때는 세금 우리가 뭐 몇 프로 몇 프로 따질 수 있나요? 내라는 대로 내야 되죠. 예. 결국 세금으로 다시 걷어간다. 예. 그래서 <clears throat> 생색은 항상 요번에도 뭐 저는 뭐 의료인들이나 질병관리본부가 굉장히 고생하셨는데 결국 뭐 생색은 정부가 내고, 음, 그분들은 적당한 보상이나 그런 것도 없죠. 예. 좀 저는 그렇게 생각한다. 그렇게 생각하고, 어, 그래서 크게 바뀌는 건 없을 것이다. 다만 음, 언택트 사업이 조금 더 쪽으로, 예를 들면 온라인이라든지 유통시장도 많이 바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쪽 무역을 하시고 싶은 사람들의 영역도 어, 좀 많이 좁아질 거예요, 입지가. 예. 요즘에는 뭐 다이렉트로 많이 하고 그러기 때문에 좀 갈수록, 음, 물론 다행히 뭐 수출도 하고 수입은 하겠죠. 근데 유통시장에 계신 분들은 쉽지가 않다. 예. 단지 우리나라 특히 이제 국내 유통이라든지 요런 거 하시는 분들, 작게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설 자리가 별로 없다. 큰, 왜냐면 큰 유통사들도 지금 이제 거의, 에, 자빠지기 쉽기 때문에, 음, 쉽지 않다라는 거를 아셔야 돼요, 여러분들이. 예. 그런 말씀을 드리고요.
그리고 또 생각나면 그거에 대해서는 또 말씀을 드리고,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주식시장. 예. 제가 얘기했죠? 지난번에? 아직 아니다. 저가, 제가 생각했을 땐, 제가 생각했을 땐 아직은 아니다. 여러분이 생각할 땐 모르겠어요. 예. 많이 들어갔죠? 사월 달부터. 그리고 뭐 외국 주식도 많이 한다 그러죠. 음, 내가 봤을 때는 조금 육 개월 정도는 물릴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. 예. 그래서 뭐 아주 장기로 넣어놓으실 분들 아니고서는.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타이밍만 잘 맞춘다면은 오히려 지금은 부동산보다 주식이 묻어놓으면, 음, 몇 년 뭐 이렇게 잘 될, 뭐 이렇게 예를 들면 뭐 진짜 무슨 정보를 듣고 뭐 한다거나 그런 거 하지 마시고, 진짜 정말 세계적인 기업, 음, 국제 경쟁력이 있는 기업에다가 투자를 한다면 몇 년에는 당연히 뭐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음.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, 지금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, 뭐 어떤 주가가 많이 나중에는 떠오른 제 뭐 사 차 산업이라 그래야 되나? 우리나라 기간 산업으로 떠오를까라고 봤을 때 저는 개인적으로는 음, 요번 코로나 사태도 있었지만 의학 쪽이, 의학 쪽이 굉장히 아, 미래 산업에 우리나라에 맞는 <clears throat> 왜냐면 이제 제조해가지고는 쉽지가 않아요. 예, 단가 맞추기도 쉽지 않고 정말 쉽지 않습니다. 이제 중국에 있는 공장들을 미국에서 베트남이나 이런 동남아시아로 또 빼고 있죠. 예, 중국과의 이제 중국은 예, 이제 포기를 한 거죠, 미국에서는. 그러니까 중국에서 빼고 있, 있단 말이에요. 예, 그랬을 때 이 동남아시아 가격은 더 맞추기가 힘들다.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? 우리는 이제 고학력이 많고 고소득을 올려야 되니까 의학처럼 좋은 게 없다. 예, 우리 기술도 좋고, 그러니까 약이 됐든. 그래서 의약분업 얘기가 또 솔솔 나오고 있죠. 의약분업이 아니구나. 의약, 어, 원격, 원격으로, 예, 원격으로 진료받는, 음, 그 원격 진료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. 거기에 대해서 대비를 해야 된다. 예. 왜냐면 코로나에 발맞춰서 너무 좋죠. 병원에 안 오고 검사 받을 수 있으니까. 음.
그게 제일 선망이지 않을까. 예를 들면 진짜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. 그리고 음, 기본적으로 저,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, 요즘에 몇 가지 이제 한 제가 관심 있어 하는 관심 주가는 한 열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, 그 중에 이제 제가 투자할 건 한 세 개, 네 개 정도? 아니면 세 개 정도만 보고 있거든요. 계속 보고 있거든요. 그냥 계속 봐야지 이제 하는데, 예. 그 주식만 계속 보고 있다. 그리고 아직 떨어지지 않아서, 예, 투자는 안 하고 있다. 예. 그리고 뭐 당연히 뭐 그 정도의 돈은 있겠죠. 뭐 빚내서 하는 거 아닌 이상. 예. 근데 그냥 내가 은행에다가 놔두는 게 낫다. 지금은 함부로 들어갔다가 물릴 가능성이 많다. 그래서 지금 다시 환율이 올라가고 뭐 계속 이렇게 이렇게 막 들락날락 할 거예요. 들락날락 하는데 결국엔 이게 풀리긴 풀린단 말이에요. 난 제가 봤을 땐 보통 한 두세 달 인간들이 그러고 나서 이제 풀어지다가 지금 뭐 이태원하고 뭐 미국에서도 또 나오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쪼여들고 있죠. 예, 이게 조금 더 갈 겁니다. 근데 결국은 <clears throat> 결국은 인간들이 예를 들면 뭐 비행기를 안 타고 뭐 이래서 그렇지 풀기는 풀을 거예요. 근데 경기의 회복 속도는, 왜냐면은 그런 사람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 자기 몸이 귀해서 아니면 자기 건강을 생각해서 이제 뭐 비행기도 뚫리고 하늘길도 뚫려도 비행기를 안 타는 거죠. 당분간 이게 이제 잠잠해질 때까지는. 그래서 조금 더디게 회복될 거라. 그래서 뭐 이렇게 U자형으로 회복되지 않고 뭐 L자형이나 뭐 그렇게 된다고 그러잖아요. 그게 그 이유거든요. 뭐 사, 상대방의 입장에서 보면 그럴 거 아니에요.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될 수 있으면 비행기를 안 타고 싶어 하겠죠. 밀폐된 공간에 많은 사람들이, 특히 해외가 이제 완벽히 다 회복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나라에 간다는 게 조금 두려울 수 있기 때문에, 예, 이게 뭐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좀 더딜 수 있다. 예. 그래서 뭐 개발도상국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문을 닫아버렸죠. 예, 치료 의학적인 그런 능력이 좀 부족하니까 아무래도 문을 닫아버리죠. 예. 뭐 선진국들도 선진국 나름대로 또 닫긴 하지만서도, 그래서 서로 이제 조심은 할 거다라는 생각은 들더라고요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어, 아, 주식이 뭐 어떤 걸 보느냐 는 거는 뭐 다 여러분들 관심 주식이 있을 거니까 그걸 보시면 되고요. 어, 뭐 제게 궁금하다면, 어, 댓글을 달아주시면 다음 편에, 예, 합니다. 예. 왜냐면 한 가지만 보려고 그랬더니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에다가 이렇게 분산 투자를 하면 좋기는 좋을 것 같더라고요. 적금 분다 생각하고 하는 거죠. 예. 그리고 부동산은, 어, 나중에, 예. 나중에 한번 또, 하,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오늘은, 아, 여러분들, 어, 아주 오랜만에 목소리 듣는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자주 하고 싶은데 게을러져서 죄송하고, 음, 오늘 뭐 금요일이니까, 예, 그냥 비가 오니까 약간 처질 것 같은데, 음, 음, 뭐, 뭐 영화 보는 그 넷플릭 그거 많이 보시고 무료로 한 달 동안 볼 수 있으니까. 저도 요즘에 그거 많이 보거든요, 주말에. 예. 하여튼 다음 주에 봐요. 빠잉!